이른 아침 잠을 깨우는 한 잔의 커피 향기를 좋아하십니까? 나른한 오후 기분을 새롭게 하는 한 잔 커피의 향기를 좋아하십니까? 식사 후에 마시는 한 잔의 진한 커피의 맛을 좋아하십니까? 차가운 겨울의 추위를 녹여주는 한 잔의 커피, 그 커피의 따끈한 온기를 좋아하십니까? 더운 여름날의 열기를 가슴까지 시원하게 식히는 냉커피의 차가운 맛과 향기를 좋아하십니까? 운동 후에 몸이 고될 때 피곤한 몸을 녹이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쌉쌀한 한 잔의 커피 맛과 향기를 좋아하십니까? 언제부턴가 커피는 우리 생활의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과연 커피를 얼마나 좋아하십니까? 당신이 커피를 좋아한다면 그 커피가 왜 좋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커피의 향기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커피의 쓴맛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아니, 따끈한 커피의 온기를 좋아하기도 합니다. 또는 검은색의 커피의 빛깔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커피숍에서 한 잔의 커피와 함께 포근하고 좋은 음악을 듣거나 릴렉스와 함께 휴식을 즐길 수 있으며 좋은 사람들이나 친구들과 마음껏 수다를 떨거나 조용하게 혼자서 책을 읽거나 컴퓨터 작업을 할 수도 있으며 뜨거운 여름에는 오히려 시원하고 추운 겨울에는 따뜻하기만 한 커피숍의 안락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기에 커피를 좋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유야 어떠하든 커피를 좋아한다면 그 커피와 관련한 좋은 추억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제 제 목소리와 함께 당신이 좋아하는 커피를 생각하면서 커피 향기를 떠올리고 커피 맛을 느껴보면서 상상의 세계로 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커피 향기와 함께 전생 여행을 해본다면 또 어떨까요? 좋지요. 좋아하는 한 잔의 커피를 떠올리고 향기를 생각하면서 그 향기를 느낄 수 있다면 아마도 당신은 보다 쉽게 내면으로 몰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가운데 자연스레 상성의 세계로 가서 전생여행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전생이 궁금하여 또 어떤 전생여행을 할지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곧 전생여행을 떠날 준비를 해봅니다. 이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심호흡을 합니다. 길게 숨을 마시고 내쉴 때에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이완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몸의 힘이 다 풀리고 느슨하게 됩니다. 그러한 이완을 통해서 정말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끼십시오. 이제 당신은 한 잔의 커피를 앞에 두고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그 커피의 향기를 상상해 봅니다. 이제 커피를 마실 때 그 마시는 장면을 상상하면서 커피의 맛도 상상으로 느껴봅니다. 한두 번 더 커피를 상상하면서 커피의 맛과 향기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상상 속에서 떠올리는 커피, 그리고 맛과 향기, 그것을 생각하고 상상하고 느껴볼 때에 커피의 온도는 어떠합니까? 커피에서 퍼져나오는 향기는 어떠합니까? 숨을 길게 마시면서 커피 향기를 느껴봅니다.
그 향기가 얼마나 진한지도 느껴봅니다. 코속 깊숙이 전해지는 커피의 향기, 그 향기의 느낌을 느껴봅니다. 뜨거운 커피에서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하얀 김도 보입니까? 열기, 뜨거운 온도를 말해주는 하얀 색깔의 김 말입니다. 그 커피 김의 흐름과 함께 커피의 향기도 느껴질 것입니다. 이제 뜨거운 커피에서 모락모락 피어올라 허공으로 퍼져나가는 김과 함께 향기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 봅니다. 어디론가 따라가는 느낌을 상상하고 또 실제로 느껴봅니다. 잠시 멍해지는 느낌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어디론가, 어디론가 전생을 향하여 전생을 찾아서 날아가고 따라갑니다. 멍한 느낌과 함께 커피 향기와 함께 모락모락 피어올라 허공으로 퍼져나간 김과 함께 따라갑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어느 전생에 도착합니다. 이제부터 열에서 하나까지 거꾸로 세어 내려가겠습니다. 카운트다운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되었을 때 정말로 어느 전생에 도착한다고 생각하고 상상하십시오. 시작합니다. 열, 점점 더 멀리 사라지는 김을 따라 아홉, 더 멀리 전생을 향해서 따라갑니다. 여덟, 일곱, 숫자가 세어내려갈 때마다 더 깊은 과거로 갑니다. 여섯, 더 멀리, 더 깊이. 다섯, 넷, 아득한 먼 과거로 전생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셋, 둘, 이제 마지막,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디에 도착할지 알 수 없지만 어느 전생에 도착할 것입니다. 하나, 당신은 지금 어떤 전생에 도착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도착했습니까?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은 어느 시대나 시기, 어떤 시대적 배경하에 있습니까? 주변을 살펴보고 느껴볼 때에 막연하게, 희미하게 어떤 시대, 어떤 시대적 배경에 있을 것 같은지 생각나거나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희미하면 희미한 대로, 막연하면 막연한 대로, 또 아무 생각이 나지 않으면 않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 봅니다. 그리고 느껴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어떤 존재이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그런저런 것을 생각하고 떠올릴 때에 무엇이든 생각나는 대로 잡아봅니다. 나른하고 몽롱한 상태에서 아무 생각이 나지 않으면 않는 대로 그대로 허용하십시오. 당신은 어떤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습니까? 당신이 입고 있는 옷의 모양, 색깔, 몸의 촉감, 이런 등등에 대해서 떠올려보거나 느껴볼 때에 어떤 식으로 느껴지는지 그 느낌을 잡아봅니다. 당신은 여성 같습니까? 남성 같습니까? 남자 같습니까? 여자 같습니까? 나이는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까? 어린아이일 수도 있고 청소년 정도의 나이일 수도 있고 청년의 나이일 수도 있고 성인의 나이, 장년의 나이, 늙은이의 나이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신분의 사람으로서 주로 무엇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당신의 현재적 상황, 전생 장면에서의 현재적 상황은 어떤 것 같습니까? 뭔가 잘 진행되고 잘 풀려나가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그렇지 않습니까? 또는 아무 생각이 없고 아무 느낌이 없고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 상황 같습니까? 어느 경우든 상관없습니다. 당신 느끼고 떠올리고 또 경험하는 그 어떤 것도 그대로 좋습니다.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자, 이제 당신의 인간관계는 어떻습니까? 인간관계라고 했을 때 어떤 사람, 어떤 인물, 어떤 얼굴이 떠오르거나 생각납니까? 가족, 형제, 배우자, 자녀, 친지 또는 친구 또는 주변의 다른 인물들, 어떤 사람이든 생각나거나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당신에게는 어떤 사람, 어떤 인물, 어떤 얼굴이 떠오르거나 생각납니까? 누가 어떤 식으로 떠오르든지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의 그 삶에서 의미 있거나 중요한 순간으로 가볼 수 있을까요? 그때로, 그 순간으로 가보세요. 좋습니다. 무슨 일이 있습니까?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상황입니까? 그 일, 그 상황에서 당신의 마음이나 감정은 어떠합니까? 어떤 기분을 느낍니까? 좋은 감정 또는 나쁜 감정, 편안한 기분, 아니면 뭔가 불안하거나 불편한 기분, 그 어떤 것이든 떠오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받아들입니다. 그 상황에서 그 일은 어떤 이유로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의미 있습니까? 그 상황에서 당신은 무엇을 생각합니까? 그 일로 인해서 당신의 이후의 삶이 어떻게 영향을 받습니까?
그리고 그 영향은 긍정적인 겁니까? 아니면 부정적인 것입니까? 그 일과 그 일의 결과, 그리고 그 영향은 지금의 삶과, 즉 현재의 삶과도 관련이 있습니까? 관련이 있다면 어떤 관련, 어느 정도의 관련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생각나는 대로, 떠오르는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때 삶의 어떤 면, 어떤 모습, 어떤 부분이 지금 삶과 관련되고 연관된다고 생각됩니까? 그때 어떤 특징들이 지금의 삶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됩니까? 그래요. 이런저런 질문들에 대해서 생각나면 생각나는 대로, 느껴지면 느껴지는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지만 생각나지 않고 느껴지지 않고 떠오르지 않는다 해도 개의치 마십시오. 생각나지 않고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이 순간에 그런 이유와 의미에 대해서 일일이 알지 못하고 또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심리로 어떤 무의식 상태에 있다 한들 그것이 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잘 생각나고 잘 느껴지는 그런 사람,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좀 더 편안하게 이 전생여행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드시 무엇이 보여야 하거나 반드시 무엇이 느껴지거나 떠오르거나 상상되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막연하게 졸음이 오고 또 심지어는 꿀잠을 자는 경우에도 괜찮습니다. 정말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게 이 시간을 함께 하신다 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휴식을 취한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따끈한 한 잔의 커피, 그 커피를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졸음의 상태에서 멍하게 막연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좋은 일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우리는 휴식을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깊은 깊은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생각보다 짧은 시간이겠지만 말입니다. 그런 현실적인 짧은 시간과 최면 속에서의 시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실과 상관없이 당신은 최면 경험을 하거나 전생 체험을 하거나 아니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궁금하게 여기는 당신의 전생의 삶의 모습을 좀 더 알아보고 좀 더 탐사해보고 싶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잠시 동안 침묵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무 말 없이 침묵을 지키는 동안에 당신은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계속 따라가면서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어디에 있으며 어떤 경험을 하고 있습니까? 그 경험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또 어떤 중요성이 있습니까? 아니면 나름대로 어떤 상황에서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또 그 상황에서 관련되는 인물, 주변인들이 있었습니까? 있었다면 어떤 사람들이 있었고 어떤 관계에 있었습니까? 이런저런 것 생각나는 대로 떠오르는 대로 충분히 경험하셨기를 바랍니다.
잠시 후에 다섯에서 하나까지 거꾸로 세겠습니다. 마지막 하나에서 당신은 죽음의 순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준비하십시오. 다섯, 점점 죽음의 순간이 가까워져 옵니다. 넷, 셋, 점점 더 죽음의 순간으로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둘, 하나. 좋습니다. 이제 당신은 죽음의 순간에 왔습니다. 당신은 언제쯤, 몇 살쯤에 죽음을 맞이합니까? 어떤 이유, 무슨 이유로 죽게 됩니까? 죽음의 상황에서 당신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죽음에 대한 당신의 감정이나 기분은 어떠합니까? 이제 죽음의 상황에서 그 전생을 되돌아볼 때 전반적으로 지난 삶에 대한 당신의 평가는 어떤 것 같습니까? 그런 평가는 지금의 삶과 관련하여 어떤 교훈을 줍니까? 그 전생의 삶을 되돌아볼 때에 그 삶에 대한 당신의 평가는 좋은 것입니까? 잘 살았다 싶습니까? 그만하면 후회 없이 괜찮게 살았다 싶습니까? 아니면 후회가 되고 아쉬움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고 또 뭔가 잘 못 살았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러한 평가가 과연 얼마나 의미가 있고 또 현재의 삶과 관련하여 현생과 관련하여 어떤 교훈을 준다고 볼 수 있습니까? 그 삶과 지금의 삶은 또 어떤 관계가 있고 어떤 연관성이 있어 보입니까? 비슷하게 흘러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흘러간 것 같습니까? 어떻게든 당신이 느끼고 당신이 평가하는 그것, 그것은 의미가 있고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이번 생에서의 앞으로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당신이 당신의 그 전생을 체험하거나 경험한 입장에서 또 그 삶이 지금의 삶과 어떤 형태로든 연관이 있다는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볼 때에 이번 생에서의 앞으로 삶은 어떻게 전개되고 또 당신은 앞으로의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까? 이제 당신의 전생에 대해서 알아본 바에 기초할 때에 당신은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전생을 제대로 경험하고 제대로 체험한다면 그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당신의 현재적 삶을 되돌아보고 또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이번 생에서의 미래 삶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당신이 이미 당신의 과거 전생의 삶을 되돌아보고 또 경험한 입장에서 앞으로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지, 어떻게 살 필요가 있다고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런 것들이 우리가 굳이 전생 체험을 하게 되는 이유가 되고 또 목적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이제 모든 전생 여행을 마무리하고 잠시 후에 현실로 돌아올 준비를 하십시오. 모든 경험을 마무리하고 정리합니다. 이제 하나에서 셋까지 세겠습니다. 마지막 셋에서 편안하고 기분 좋고 가볍게 눈을 뜨십시오. 하나, 서서히 의식이 돌아오고 곧 눈을 뜨겠다고 생각하십시오. 둘, 온몸에 힘이 돌아옵니다. 셋, 이제 눈을 뜨십시오. 기분 좋게 편안하게 가볍게 말입니다. 기지개를 한번 쫙 켜면서 주변도 돌아보고 살펴보면서 현실 감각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